자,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일단 여자 닌자 나오에 뭐 일본 배경에서 여자가 주인공이려면 사무라이보단 쿠노이치가 개연성 있으니까 이건 참작하겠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는 도저히 쉴드가 안 쳐집니다. 그냥 일본인 남성 사무라이로 했으면 깔끔했잖아요. 근데 유비소프트는 굳이 야스케는 실존 인물입니다 라는 방패를 앞세워서 꾸역꾸역 밀어붙였습니다. 심지어 고증은커녕 신사 박살내고 일본 공주랑 썸 타는 이상한 설정까지 넣었죠. 오죽하면 일본 본토에서 국회 청원 들어가고 난리가 났겠습니까? 이건 그냥 우리는 동양인 남자를 주인공으로 쓰기 싫어 죽겠다라고 시위하는 거랑 다를 게 없습니다. 결국 이 똥꼬집의 결과가 뭡니까? 닌자라는 치트키 소재를 들고도 출시 연기에 환불러시, 주가 폭락까지 유비소프트를 구원하기는커녕 파산 위기로 몰아넣은 결정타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유비소프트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회사 내부를 아주 싹 다 갈아엎는 대수술에 들어갔는데 그 유출된 내용이 생각보다 훨씬 충격적입니다. 그동안 유비소프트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 바로 따로국밥 운영이었습니다. 본사는 프랑스 파리에 있는데 정작 돈 벌어오는 핵심 게임들 어쌔신크리드, 파크라이, 와치독스는 대서양 건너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만들고 있었거든요. 거리가 머니까 시차는 당연하죠. 본사에서 급해서 전화하면 거긴 새벽이고 몬트리올에서 결제 올리면 본사는 퇴근했습니다. 야, 전화 좀 받아! 아, 자는데 왜 깨워요? 의사소통이 제대로 될 리가 있나요? 게다가 몬트리올 지사 내부에서도 성추문 터지고 최근 섀도우즈 사태 때 대응하는 거 보니까 본사 입장에선 속이 터지는 겁니다. 아, 얘네 믿고 놔뒀더니 아주 엉망진창이네. 결국 본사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제부터 자율은 없다. 본사 중심으로 다시 헤쳐 모여. 그래서 단행한 게 바로 스튜디오 대개조입니다. 예전처럼 한 스튜디오에서 이거 만들고 저거 만들고 하는 게 아니라 딱 전문 분야별로 찢어놓겠다는 겁니다. 일 팀은 오픈 월드 액션, 이 팀 슈팅, 딱 봐도 알겠죠? 이 두 팀이 유비소프트의 일 군입니다. 그럼 나머지 삼, 사, 오 팀은요? 냉정하게 말해서 기타 등등, 속된 말로 짬통이 되어버렸습니다. 유비소프트가 공식적으로 선언한 사대장 아이피를 제외한 나머지 게임들은 이제 찬밥 신세입니다. 일 군 형님들 개발 상황 봐서 남는 인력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무기한 연기되거나, 사실상 유비소프트의 다양성은 여기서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유비소프트의 사대장이라고 했죠? 눈치 빠른 분들은 아마 고개를 갸웃하셨을 겁니다. 어? 잠깐만, 해킹하는 애들은 와치독스는 어디 갔어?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없습니다. 신작 개발 부활 가능성 영 퍼센트입니다. 이제 유비소프트 월드에서 해커들의 시대는 막을 내린 겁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소재는 참신했죠. 스마트폰 하나로 도시를 제어하는 해킹 액션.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해킹이라는 소재를 어떻게 게임으로 재밌게 풀지 유비소프트는 끝까지 답을 못 찾았거든요. 씨씨티비 훔쳐보고 신호등 바꾸고 처음엔 신기하지만 나중에 귀찮기만 했잖아요. 결국 게임성 자체가 애매해지면서 멸망의 길을 걸었고 유비소프트는 이 아이피를 수리하는 대신 폐기 처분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자, 한때 메인 간판이었던 와치독스 목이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그럼 나머지 서브 아이피들의 운명은 어떨까요? 안 봐도 비디오죠. 잠입 액션의 전설 스플린터셀 리메이크, 몇 년째 개발 중이라는 비욘드 굿 앤 이블 투, 얘네들은 지금 산소 호흡기 떼기 일보 직전입니다. 사실상 개발 취소 수순을 밟고 있거나 무기한 연기되면서 관짝에 못 박히고 있다고 봐야죠. 유비소프트가 뽑아든 칼은 그냥 털 깎는 가위가 아니라 썩은 살을 도려내는 전기톱이었던 겁니다. 자, 와치독스 장례식 치르고 분위기 초상집인데 여기서 또 심장 철렁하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디비전 시리즈의 총괄 프로듀서였던 줄리안 게라이티가 경쟁사 이에이, 그것도 배틀필드를 만드는 DICE로 이직을 해버린 겁니다. 유저들 반응 당연히 뒤집어졌죠. 야, 한창 디비전 쓰리 만들고 있다며 총괄이 도망가는 게 말이 되냐? 이것도 엎어지는 거 아니야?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선장이 배를 버렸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진정하세요. 결론부터 말하면 디비전 쓰리는 안전합니다. 사실 게라이티는 디비전 쓰리의 붙박이 핵심 멤버가 아니었습니다. 이 양반 최근까지 뭐했냐? 바로 그 망해버린 스타워즈 아웃로 총괄하느라 바빴거든요. 정작 디비전 원을 성공시켰던 찐 핵심 창립 멤버들은 게라이티가 나가든 말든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선장이 도망간 게 아니라 잠깐 들렀던 객원 선장이 나간 셈이죠. 또 유비소프트의 피바람이 불 때 누가 잘려나갔는지 보면 압니다. 흥행 참패한 아바타, 스타워즈는 칼질을 당했지만 디비전 팀은 털끝 하나 안 건드렸습니다. 결국 게라이티의 이적은 디비전이 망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총괄한 스타워즈 아웃로가 폭망하니까 입지가 좁아져서 제 발로 나갔거나 밀려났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유비소프트가 칼춤을 추는 와중에도 디비전 팀만은 철밥통을 채워줬다는 것, 그만큼 디비전은 유비가 끝까지 안고 갈 확실한 일군이라는 증거니까요. 아이피 정리는 끝났고 그럼 게임은 누가 만드냐? 여기서 유비소프트가 꺼낸 마지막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코로나 이후 게임 개발비가 진짜 미친듯이 올랐거든요. 근데 개발비의 대부분이 뭡니까? 장비빨? 아닙니다. 결국 인건비거든요.
회사는 파산 직전인데 개발자들 월급은 계속 오르니 유비소프트 입장에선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아주 살벌합니다. 사람은 줄이고 그 빈자리는 에이아이로 채운다. 단순히 에이아이가 도와준다 수준이 아닙니다. 구조조정으로 개발자들을 내보내서 고정 지출을 줄이고 그들이 하던 일을 에이아이에게 맡겨서 효율을 극한으로 뽑아내겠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인력 대체를 선언한 거죠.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 거냐면요. 발더스 게이트 쓰리를 만든 라리안 스튜디오 기억하시죠? 거긴 게임엔 인간의 영혼이 필요하다면서 에이아이 도입에 아주 부정적입니다. 다른 게임사들도 개발자들 눈치 보느라 에이아이 쓴다는 말 함부로 못 꺼내고 있고요. 근데 유비소프트는 눈치? 그딴 거 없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적극적으로 쓸 거야. 남들이 뭐라든 우린 갈 길 간다. 그야말로 업계의 흐름을 거스르는 my way를 시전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유비소프트의 계산은 단순합니다. 에이아이가 만들든 사람이 만들든 퀄리티만 좋고 재미만 있으면 장땡 아니냐. 당장 회사가 망하게 생겼으니 이게 유일한 살 길이라고 판단한 거겠죠. 하지만 게이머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사람이 만들어도 버그가 터지고 노잼인 판국에 과연 가성비 따지려고 도입한 에이아이가 만든 게임에 우리가 감동할 수 있을까요? 만약 결과물이 엉망진창인 영혼 없는 양산형 게임이 나온다면 그땐 파산 위기가 아니라 진짜 폐업 신고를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대수술이 효과가 있었을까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바닥 모르고 꽂히던 주가가 아주 찔끔 간신히 숨만 쉴 정도로 오르긴 했습니다. 이게 죽은 고양이가 튀어오르는 dead cat bounce인지 아니면 진짜 부활의 신호탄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주주들 입장에선 단순하겠죠. 돈 안 되는 놈들 다 쳐내고 돈 되는 사대작만 챙긴다? 오케이, 이제야 정신 차렸네 하고 반응한 걸 수도 있고요. 하지만 상황은 여전히 암울합니다. 중국의 거대 자본 텐센트에 회사가 팔릴 수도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거든요. 사실상 독자 생존이 불가능해서 남의 손을 빌려야 할지도 모르는 처지입니다. 결국 유비소프트는 살기 위해 팔다리 다 잘라내는 극한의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처절한 몸부림 끝에 예전의 그 멋진 유비소프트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까요? 지금까지 유비소프트의 부활을 비는 솔직한 게이머 겜밤이었습니다.